음.
5, 4, 3, 2, 1.
1초 틈을.
저기 1145% 강해진대요.
어? 아, 1145%?
<laughs> 대포?
11.5배 강하다.
숫자에 불과하지.
와, 자신감 봐.
숫자, 점수 숫자에 불과한데 왜?
그것도 맞아.
저 이제 점수 아닙니다.
아, 해탈했어요 이제?
<laughs> 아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왜 도는 거야 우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도는 거죠?
왜 도는 건 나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조용히 해.
마주 나다.
어,
음.
브라드?
이명 온다. 조심해야 돼.
미풍.
하나 더 올 거야.
치유의 연구.
뒤에 두 마리 매제해야 돼. 그 CC. CC를 해제.
좀 보자.
그냥 대마보 써줘.
대마보.
전세.
뭐야, 업구형 죽였어?
아, 대마보래.
<laughs> 개떡같이 말해도.
그게 그거죠.
가로? 미친놈이? 나 수호 좀.
네.
수호.
나이스.
와, 이제 우리가 잘한다.
잘한다 우리. 30달러 자격 있다.
최소한 아까 맞았던데 난 잘했어.
응?
아, 계획이 있으셔서 맞으신 거 아닐까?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이거. 잘했고.
봐봐, 나 보호막도 안 빠졌어.
양보했는데.
보호막 감겨있음. 보셈.
타이밍 딱 좋거든요.
응.
로마 아까 얘기한 거.
아, 나 기어날래. 안해.
오른쪽 애들 조심. 오른쪽 애들 조심. 풀링 해도 돼요.
완벽해. 다 땡겼어.
오케이, 너무 잘했고.
명사수?
먹을 먹어줘야 돼. 나 탱한테 갈게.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나 수호 줘야 돼.
수호.
어? 탱커 아질레트 수류탄
맞았어요?
맞은 것 같은데? <laughs>
네, 맞아요.
아, 미안해. 너 몰랐어. 쏘리 쏘리.
진짜 밑빠진 독에 물 붓고 있었어.
아, 그래? 또 터졌네?
어.
어, 괜찮아요.
아, 수어 터지고.
덕분에 내 장신구가 살았거든? 내 장신구 훨씬 소중해.
음.
그 희상 돌려놨거든요.
영혼, 영혼. 나이스.
해제할게. 어?
왼쪽 애들 조심. 내가 땡겨올게.
수호 터져서 없어.
알고 있어.
이거 폭군처럼 힐하긴 해야 돼. 집중해야 돼.
응,
갑니다. 하나, 둘, 고.
맞으시고, 맞으시고.
응.
아주 달래.
간지럽네.
네? <laughs>
어, 씨. 세 번 연속 선 넘네.
살렸고, 나이스. 다음 대상자 내가 희축 줄게. 처음 사람.
간지럽다고 하자마자.
희축.
희축.
뭐?
힐도 줬어. 내가 살렸다.
어.
만진 사람 바로 그 해룡을 써야 돼요.
원거 조드, 원거 조드.
넘어져도 저도 살렸고. 끝났고 위치 잡아 바로. 똥 떨어질 수도 있다. 나이스. 자리 잡고 3초 뒤에 쌓여. 나이스.
아파요.
자축 대기 중.
네.
수환이 피해.
음,
자축. 힐러 해제하지마 여기는.
응,
여기 해제 써야 되니까. 자축 없고.
네. 네, 가셨어요.
먹어라.
난 경화가 좋아.
이번에 축.
줬어요. 내가 해제했어.
보스가 빨리 죽잖아.
맞아.
웬만하면 내가 할게 해제는 여기는.
좋아.
네.
짤도 내가 뭐. 자축 없고. 얘도 나이스. 내가 할게요.
맞으시고.
자축 있고.
네, 자축 주세요.
응,
활력의 맥주 위에 있으면 뭐 되나?
저거 짚고 먹을 수 있어요. 피참으로.
아, 먹는 거야.
네, 아무것도 못해요. 먹는 동안.
아, 행동을 못하게 돼 있구나. 자축 없어요? 이번엔 쏘면 사실 가면 돼.
음.
내가 이제 사실 가. 준비해. 가서 리셋 하러 가.
강화 공격.
돌진은 봐야 돼. 이거 맞으면 안 돼. 새 맞으면 안 된다.
음.
나이스.
그럼 희망.
불쾌한 폭격. 아제라이트 화약 발사.
바로 해도 돼요. 우리 금방 가니까. 가는 중.
뭐야, 나한테 불기둥 쓰는 없고요. 뭐야.
1, 2번이 깔끔했네. <laughs> 이럴 리가 없는데.
나갈까요?
네? <laughs>
하기 싫어하는 눈치인데 최소한.
여기가 더 어려워, 근데.
아, 타이밍 그지 같은데.
내려와서 잡는 거구나.
여기서 딜하다가 땡겨야지.
쥐더.
아, 씨.
당신에게 단검
손님, 예지 거리가 안 닿아요.
미친 바나나.
어?
예지 거리가 안 닿아요.
예지 놔주지 마 지금.
아, 저 위에 있구나.
응. 땡겼거든. 내려오거든.
어.
미친 바나나. 미친 바나나. 튕기는 단검 투척.
짤, 짤, 짤.
미친 바나나. 미끄러운 거품.
한 마리 어디 있지?
미끄러운 거품. 튕기는 단검
아, 제발 어글! 어글 조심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점프해서.
어,
이번에 왜 이렇게 안 잡혔어? 씨, 깜짝이야.
미친 바나나.
깜짝이야. 내가 더 깜짝 놀랐.
튕기는 단검
탱커 조심. 탱커만 위험해. 탱커만 위험해.
쥐더.
점프 조심해.
그냥 마주 언제 쓸 거야?
당신에게 단검
지금 주세요, 그냥.
<laughs>
미친 바나나.
왜 우는데 재수아.
응?
왜 웃냐고.
아니, 방금 영님이 약간 이악 물고 말한 것 같아서.
아니야, 아니.
아니야?
네, 저 쿨기 마주에 맞춰야 돼.
내가 다이아 계속 보는 중. 아, 그 역삼, 역삼. 저 아프다. 해골 짤 보면서 해야 돼요.
중심 못 잡았어.
냉기 장렬. 미친 바나나.
냉기장렬.
단검 투척. 냉기 장렬.
짤.
그냥.
나이스.
튕기는 단검 투척.
콜하면서 해, 해골 짤 계속. 내가 선 보고 있어.
바닥
튕기는 단검 투척.
수호 있어야 돼.
손님, 짤.
바나나.
알았어.
분노, 분노.
해제 업.
아, 씨. 그습 있는 줄 알고.
다음 어프형 짤.
아우, 분노 때문에 스턴이 안 돼. 짤 받고. 나이스.
어프형 짤.
갑시다. 이제 냄드.
튕기는 단검
점프해도 되고.
점프 못 참지.
당신에게 튕기는 단검 투척.
반피.
튕기는 단검
포탄 3초.
튕기는 단검 투척. 저주의 자유지대 맥주. 튕기는 단검 투척. 구식상 자유지대 튕기는 단검 투척. 의식 상실통.
샷도.
용.
줬어.
구식상 자유지대 맥주.
와, 이거 잘 나온다.
도타부식.
와,
당신에게 발사.
포도탄 3초.
자신감을 북돋는 자유지대 맥주.
내가 하나 해제. 포타 온다.
구식상 자유지대 맥주.
저번이 생각난다.
당신에게
뭐, 나 빼고 다 포도탄 맞은 거?
구식상 자유지대 맥주.
음.
통 강타.
왜 맞았죠, 수아님?
근데 그거 뺐어.
유도라만 단일 쳐요. 라울은 피 많이 나와있을수록 좋거든 우리한테.
자유지대 맥주.
마주 왔어요?
다음에 두 마리나 땡길 거여서.
네.
자신감을 북돋는 자유지대 맥주.
포타 와요?
때 저만큼씩 따라.
줬어?
어,
그거 조심해야 돼.
나 통이다, 씨.
어, 이거
만
보충 줬어, 보충 줬어. 괜찮아.
나이스.
수호.
어?
아 뭐야, 살려야 돼, 살려. 본인 살려. 쏘았어 본인한테.
안 썼죠?
이야, 자축 보충이 아니구나.
자신감을 북돋는 자유지대 맥주. 자신감을 북돋는 자유지대 맥주.
이거 그냥 조드한테 맞으시죠?
지금 줘. 나 지금 돼.
응.
아, 쿨기를 몇 분 동안 참을지 모르겠네.
<laughs>
포탄 온다.
구식상 자유지대 맥주.
잘 봐야 돼 방향 이거.
한 마리 어딨죠?
나이스 잘해. 다음 포탄 안 보니까
한 마리 없어.
자신감을 북돋는 자유지대 맥주.
저도 가도 돼. 저도 가요.
안 돼.
풀링하러.
나 마주 3초라서 쓰고 가야 돼.
가도 돼, 가도 돼. 아 마주야?
당신에게
아 근데 가야 돼. 그래도 가야 돼.
<laughs>
어, 마주.
의식 상실 자유지대 맥주.
뭐야.
자축 줬어.
야, 너 잘못 썼다.
움직이지 마.
땡겼어.
아 확인.
통 강타 활기에 자유지대 튕기는 단검 투척. 미친 바나나.
아니, 마주의 쿨기 중인데 땡기러 가라고 하는 탱커 맞아,
광쳐야 이거 광쳐야 돼.
자신감을 북돋는 자유지대
이거?
뭐?
는 단검 투척.
아니, 마주의 쿨기 중인데.
어쩔 수 없잖아.
<laughs>
구식상 자유지대 맥주.
나이스 바닥 나.
광쳐, 광쳐. 덕분에 광쳐 줘요.
튕기는 단검 투척.
네.
아, 통 너무 잘 뜬다.
바나나. 구식상 자유지대 맥주. 튕기는 단검 투척.
작살 오거든.
미친 바나나.
시작됐다.
구식상 자유지대 맥주. 미친 바나나. 의식 상실 분만 분노. 자신감을 북돋는 자유지대 맥주.
그쵸?
미친 바나나.
그럼 너 빨리 당겨야 되긴 하는데. 아.
일단 해봅시다.
아 나 보충 없네. 조졌다 이거. 풀링 못하는데? 썼으면 안 됐네.
그러네. 무적 있어요?
근데 무적은 내려왔어야 돼. 데려올 때 쓰면 안 돼서.
미친 바나나.
음.
어떻게 해볼게.
네, 수호 받고 가, 수호 받고.
여기 좀 덜 잡.
오오오.
아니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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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바로 일어나.
일어나 바로 여기야. 예.
나 왜 이런 들어가 있지?
풀링을 좀 덜하고 이따 한 마리 더 잡든가 해야 될 것 같은데?
들어가 있어요.
어, 어.
일단 조드는 이거 전투 풀링 바로 가요.
아까 말한 그거 땡길까?
그거를 지금? 의미 없어.
일단 갔다 올게.
그건 의미 없어. 저도 일단 가고 나머지 올라가고.
넵.
결투사 질주. 바다
아니? 일로.
최대한 다 땡기긴 했거든?
잠깐만, 나 가고 있어.
아, 이거 좆됐다.
블러드. 왜? 블러드야?
어, 큰일 날 뻔했다.
블러드 기다려요.
씨.
지금 가속 낮아요?
나왔어.
어, 가속이 낮아.
블러드, 블러드.
블러드?
올려주세요, 블러드.
탱커 살려, 탱커 살려.
지금이다.
무조건 탱커 살려.
응, 힐만 하고 있어.
탱커 1만 해. 딴 거 상관없으니까.
알았다, 지금.
이상 돌아갔어요?
엄청 잘 됐어요.
말이
나 쏘?
수호 있어요?
나 쏘줘, 쏘, 나 쏘줘.
응, 수호물도 있어요?
잘해.
다 땡긴 거죠, 이거?
어, 다 했어, 다 했어. 퍼센트 딱 맞아.
굿.
좋았습니다.
Good.
내려와도 돼요. 덤만 조심해. 더 이거 죽고 나서도 된다. 어, 딱 맞아, 퍼센트. 완벽해. 62.75. 아, 근데 이거 좀 플레이 몇 번 해보니까 좀 적응된다, 이거.
응. 이거, 안 잡는 거 눌렀는데?
저도 그냥 가서 누르지. 왜 일로 와요?
아,
어, 이거 우리랑 같이 갈 필요가 없잖아.
오케이.
간다.
훈련하고 있어. 나 누를 테니까.
기름기,
일단 먼저 눌러요.
다 눌렀어.
뭐야?
튕기는 단검 투척, 미친 바나나.
이거 탱커 위험하다.
튕기는 단검 투척.
이거 그리고 거북이 나올 거거든, 님들.
응.
좀 걸려.
수호 있어요?
네.
거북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두 마리.
거북이 나왔다. 탱 살려.
난 괜찮아. 아직. 좀 쏘줘.
응,
튕기는 단검 투척.
마주 주시겠어요?
네.
튕기는 단검 투척. 천천. 미친 바나나.
이제 껍질 나오거든. 껍질 잘 봐. 껍질 한 방이다 이거 경화여서.
튕기는 단검 투척.
껍질 온다, 껍질 온다. 수사님 피해.
튕기는 단검 투척.
내가 할게, 저거 해제.
응, 고마워.
튕기는 단검 투척. 지면 바나나. 튕기는 단검 투척.
형 아파하네.
껍질 온다, 껍질 온다, 피해.
바위 투척 튕기기.
껍질 피해.
눈먼 분노 있다. 눈먼 분노, 눈먼 분노, 눈먼 분노 봐.
예, 저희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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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미친 바나나. 지면 균열자.
이거 전반기도 봐야 돼요.
튕기는 단검 투척. 바위 투척.
톨란만. 껍질 하나 더.
튕기는 단검 투척.
저 거수 두 마리 더 잡을 거지.
지면 균열자.
응?
거수 두 마리 더 잡는 거죠.
응, 더 잡을 거야.
당신에게 단검
그거는 그 냄새 붙일 거야.
바위 투척. 당신에게 단검 투척. 지면 균열자. 튕기는 단검 투척. 튕기는 단검 투척. 바위 투척.
나 지금 수호 좀.
당신에게 단검 지면 균열자.
응.
로머 한 무리 잡아야 되는 거 아닌가?
응, 그건 맞아. 근데 지금 어차피 못 붙여 나. 아, 이거를 끝나면은 바로 큰 거 하나랑 로머를 풀링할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끝나는 대로 걔한테 붙이고 그런 느낌으로.
네.
지면 균열자.
잡혔죠? 이게 작살이랑 분쇄자 같이 있어서 좀 위험하긴 하거든. 작살부터 찍어 잡아.
바위 투척.
마주 있어요?
해골 좀 해골 좀.
작살 해골 봐요.
네, 주세요.
아직 나? 어.
마주 주세요. 마주, 아, 그래.
해제해야 돼.
저도 주세요.
아이.
저도 줬어.
오케이, 오케이. 나도 쿨이야 괜찮아. 나온다, 도로, 그거, 도로사.
최소한 일로 나와.
수아님. 아니, 안 났어, 안 났어.
바위 투척.
그냥 다음 짤 봐줘.
풀링했고.
이거 작살에 냄들어서 좀 위험해.
작살 잡아야 돼.
작살 아직 5초 남았어요.
지면 균열자.
일단 스턴 넣어놨고.
눈먼 바나나.
이제 한 명 땡겨질 거고.
바위 투척. 상어 던지기.
상어.
상어 잘 봐. 이제 상어만 집중. 괜찮아. 이제 위험한 거 없어. 돌 던지는 거랑 상어만 봐.
응.
지면 균열자. 미친 바나나. 상어 던지기.
상어.
너 밑에 상어.
재무장.
나 수호 줘.
바위 투척. 상어 던지기.
나 수호, 나 수호, 나 수호, 나 수호.
응.
왜 이렇게 늦어?
지면 균열자. 미친 바나나.
상어 던진다.
상어 회오리.
지금 우리 시간 뒤지거든요?
바위 투척.
개 좋거든?
재무장. 상어 던지기.
실수만 하지 말자.
상어, 상어.
바위 투척.
어권 그거 좀 해주라.
이거 그냥 다 따로 가도 되는 시간이어서.
이제 좀 해주세요.
와, 씨.
루트 이게 예술이네 이 루트가.
그 억가를 견뎌내. 그래야 시클이야.
상어랑 바닥만 피하면 돼. 아무것도 없어.
어우씨, 어과.
힐 안 해도 돼. 상어.
됐다.
마주 왔어요?
내려가 줄게, 내려가.
맞아, 법사 지금 바로 바로 넣어, 바로 넣어.
아니 이게 맞아? 씨.
오, 상어 조심.
어, 이거
<laughs>
봤어?
아니, 너무 유기만 하지 마세요. 이거.
아니, 유기하는 게 아니라 <laughs> 양쪽에서도 어떻게 하냐고. <laughs> 도망가야지.
양쪽에서 양팔을 물어차고.
상어에 죽지 마. 상어에
냄드 쪽
이번에
절대 죽지 마.
내가 해제함.
이렇게.
아니, 다 사정이 있어, 원들들도.
<laughs> 맞아. 이게
교양이 없는데 계속 유기되니까 이거.
아,
아니,
원딜들도 사정이 있대.
어, 너무 가까워요.
이거 그냥 가서 5마리 따로 잡고 3마리 냄새 붙일 거다.
음.
귀환하고 구출로 올라가는 거야. 탈 거 타고 알죠?
좀 갇혔어. 용용, 용용, 용용.
아, 알겠어요.
<laughs>
보자.
그래요. 바빠, 씨.
감사합니다. 둘이 동시에 잡히겠다.
지하 중앙에 하나는 있죠.
그래서 이제 상어도 엄청 잘한다. 근데 옛날에 진짜 개못했는데.
아,
디프님 조심해요, 거기.
어떻게, 아,
상호님이 다 해주더라고요.
너도 그런 칭찬 해주지 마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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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역시
아, 왜 그래? <laughs>
거만해진다고.
탱커 탱커 탱커.
이 집이 이제 최소아에게 모두 적응했군.
<laughs> 파악 완료.
칭찬 같은 건 해줄 필요가 없다는 걸 모두 깨달아버렸다.
해줄 필요가 없어.
왜 그래? 왜?
해줘봤자 어차피 별로 도움 안 됨.
어차피 안 들어, 그리고.
아니,
쓴소리 하는 게 훨씬 도움되죠?
아니, 아니거든.
잡았고 오른쪽으로 돌아서 가야 돼요. 크게 돌아서.
그, 탈 것 타고 그거.
애들 절대 나면 안 된다 알죠 이거?
알지? 그거 탈 것 타고 그거 하는 거야.
네.
그거 하는 거가 뭐야?
그거.
그냥 이따 와 최소한은.
그냥 위안만 거시면 돼요.
위안 구출 탈 것. 알잖아.
그 어꼬님이 좀 내려줘요 그 쫄들.
그거 위안 걸고 그냥 오면 돼. 그, 올라가지 마. 위안 걸고 와.
아, 싫어 나 무서워. 위안해줘.
어, 미안, 안 돼.
잠깐만요. 위안 안 됐어.
위안 위안.
잠깐만, 나 느려서.
그냥 오면 돼.
넘어온다.
최소한은 가서 위안부터 해야 돼. 앞에 두 마리도.
음,
그거 하고 타면 돼.
뭐 하면 어떡, 아, 아니구나.
더 가면 안 돼요, 에드나.
예.
억구형이 탈 것이지.
예.
위안 걸고 타.
두 마리만 해, 두 마리만. 어. 그리고 타.
타.
봤어.
앞으로 와, 억구형 좀만 앞으로 와.
어꾸님 앞으로 좀 와야 돼.
웨이너서, 웨이너서.
신도?
뿅.
조드 신도?
고고. 다 왔어요.
더.
여기서 어떻게 가니?
네?
가만히 있어.
어.
다 왔지?
이거 붙이, 이거 잡는 거.
갑니다. 하나, 둘, 네임드 안 풀링 안 한다.
이거 비명 온다. 조심해야 돼. 뭔 말인지 알 거야.
이거 아프다, 집행자. 짤 무조건 봐야 돼, 이거 장교 거.
프라임 육중.
마주 주세요, 마주.
고통스러운 동기부여.
응, 했어.
집.
강력한 손등치기.
네.
바닥 봐, 이거.
천둥 강풍.
너무
그래서 이거 그냥 버그야, 버그.
아이씨.
어,
그러면 장교 억구형 이거 짤 어떻게든 봐줘야 되는데? 팽이 봐줘야 안 돼.
힘든 돌.
고통스러운 동기부여.
힘든 돈. 또.
비명 5초.
강력한 손등치기.
5, 4.
쉘도 많아요. 이거 절대 안 죽어.
오케이.
오케이.
믿을게.
집행자 타게.
반일, 반일. 은 안 되나? 응, 광차요. <laughs>
고통스러운 동기부여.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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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그다음에
아, 걱정하지 마세요.
강력한 손등치기.
이번에 용집인데 아프긴 할 거예요.
비명 10초.
생기 남은 거 있으면 써요. 자잘한 것도. 어차피 마지막이거든, 이거.
여기까지 오면 안 맞아요.
고통스러운 동기부여.
역시 억구형 잘해.
아니, 이게 터진다고? 씨.
강력한
존나 웃기네, 진짜.
했어.
손등치기.
아니,
애들이
<laughs> 사랑을
로더님
그냥 장교 때리면 돼요, 장교 이거.
건네.
그 비명 멀리 나가면 피할 수 있음.
아니, 비명에 죽은 게 아니라 얘 스킬에 죽은 거예요.
<laughs> 개웃기네.
이거에.
맞긴 하지.
이번 블러드 쓰고 그냥 광 치면 돼. 시간 많으니까.
용병님 어서 오세요.
좁을 해요? 오케이.
좁을?
그냥 치다가 오면 붙일게.
좀 타이밍 안.
치다가 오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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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60법을 할까요? 뭐,
그냥 얘네 붙이면은 바로 불하는 게 좋아요.
아니야, 이거 근데 처음에 붙이면은 바로 좀
아, 필요한 건 알겠습니다.
마주 20초.
좀 지금 밑에 딜하고 있어 그냥.
조드고
돌개바람
시간 넉넉.
마주 오면 나 주면 돼. 조드 주면 돼.
음,
대상자 해제? 억구형 해제할 거야.
내가 일부러 생존기 지금 다 놓고 아껴놓고 왔거든요. 아까도 일부러 안 써가지고.
왔거든.
갑니다. 블러드 광치고.
돌개바람
마주 나 주면 돼. 지금이야.
검은 고통스러운 동기부여.
이거 쫄 생각해야 돼.
네.
장교 타겟 잡고 쳐줘요 그냥.
대포 피어라. 돌개바람 사브르. 고통스러운 동기부여.
억구형 다음 짤 같이 가죠. 장교.
검은 화약폭탄. 돌개바람 사브르.
임대 치면 돼.
자, 2패 되면 달쟁이 치킨 부엉이 머리 보고.
음.
이거 해제 원딜이 봐줘야 돼요, 지금.
그리고 잘 살리기만 하면 돼.
헛구님 내가 할 테니까 그냥 딜해요.
네.
우리 네모 역삼 가는 거다.
네, 뭐 역삼, 오케이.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아직은 한 자야. 아직 오는 자야.
다 같이 이동해요, 지금 이거.
돌개바람 사브르.
오케이, 역삼에서 시작하자 그럼.
음,
시작.
2패 온다.
단계 전환.
이제부터다. 이번에 내가 최소한 히트 줄게.
제가 왼쪽.
내가 오른쪽.
음,
해제 안 봐도 돼. 이거 딜러들이 해제 봐요. 괴로움은.
음,
하고 있어.
돌개바람 사브르.
피하고.
저는 갠생기 쓸 거예요.
네모 가는 거야.
신축.
단도 소용돌이.
좋고. 매제 내가 할 거야. 그냥 딜해.
네.
검은 화약폭탄.
다음번엔 아무것도 안 주고 아낄 거야.
힐러 구출할게요, 이거.
돌개바람 사브르.
온다.
반대로.
음.
정면 하나 온다. 정면 하나 온다.
온도 정면에 있어.
이건 피해야 돼요.
단도 소용돌이.
바닥 올 거고.
그냥 매즈에 뭐 다 해야 돼.
전 다음 자이제.
저희 좀 앞쪽으로 뛰어가야 될 것 같은데 사거리 다 하나?
아니, 괜찮아, 아직.
응. 여기요.
사브르 올 거예요.
돌개바람 사브르.
마주 왔어요?
이번에 사제 보축.
피해 피해 피해.
마주 왔어?
보축.
전 갱생기.
잠시만요. 맞아.
희상. 돌릴 수 있나요?
잠깐만.
제가 뒤에 있는 거?
뒤에 거. 오케이. 내가 앞에 거.
해상 돌아갔는데 내가 그것입니다.
피해 피해 피해. 이거 피해야 돼.
이번에 아프다.
음,
맞아 주세요.
음,
실물 있으면 먹어.
검은 화약폭탄.
내가 할 거야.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저 다음 자이제.
돌개바람 사브르.
정면 하나 온다. 정면 하나 온다.
이번에 사제 신축 줄게.
단도 소용돌이.
우측, 오케이.
단계 전환.
신축 줬어.
제가 오른쪽 거? 할 거예요, 저 오른쪽 거.
쟤네한테 천천. 아, 쟤 힐도 되지?
아니, 이거도 없어.
돌개바람 사브르.
또 정면.
저 이번에 소생이 볼게요.
단도 소용돌이.
이번에 살면 돼요. 나이스. 이젠 죽어도 돼.
한 명 버릴 거면 저 버리시면 돼요.
음,
아니 자기를 버리면 돼. 자기를.
단도 소용돌이.
왜 버려? 다 잡았는데.
내가 죽을게.
그 파란 탈퇴 있잖아.
혹시 모르.
나이스.
나이스.
이거 뒤에 해제 봐줘야 돼요.
아니 시간이 이렇게 남았다고? 이거 루트가 너무 좋긴 하다 근데 이거.
나이스.
이거 루트 레전드인데?
아, 11점.
와, 씨.